네, 안녕하세요. 연아입니다. 현재 시각 10시 50분이네요. 예, 현재 위치 여기 석촌이에요. 석촌호수 아래. 우선은 콜을 잡고 왔는데 아까 전에 영종에서 다른 기사님 픽업해드리는 과정에서 콜을 잡아가지고 제가 출발 영상을 못 찍었어요. 출발 영상을 못 찍었는데 어디 갔어? 요거 여기 석촌 오는 거 75,000원 잡고 왔네요. 평촌 3호, 평촌 일단 이거 넘기고 3호면은 굳이 지금 착지는 잘 떨어졌어요. 착지는 그냥 석촌호수 아래? 예. 여기 떨어졌는데 와, 기사님들 많다. 여기 오는 게 저기 한남동? 예, 한남동이 아니라 한남대교 있죠. 한남대교. 저희 한남 IC인데 거기서부터 길이 많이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시간도 1시간이 넘게 걸렸어요. 여기 오는데. 원래 안 막히고만 한 50분에서 55분 정도면 오는 거리긴 한데, 아무튼 여기 왔고 지금 콜이 주변에 있기는 한데 뭐 눈에 띄는 건 없네요. 크게. 예, 눈에 띄는 거 없고 키로수 좀 줄여놔야죠. 서울 들어오면은 10km를 볼 필요가 없어요. 10km를 볼 필요가 없고 또 줄여놓고 뭐가 계속 띵뚱띵뚱 되는데, 아, 평촌, 아, 800m라서 멀어요 이것도. 아, 아무튼 일단 여기 석촌 떨어졌으니까 이 근처에서 잡으면 돼요. 여기 석촌 레이크 호텔이라고 있잖아요. 여기 레이크 호텔에서, 예, 업소콜 잘 나와요. 예, 저희 더베스트, 예, 더베스트 법인, 더베스트 법인은 아니고 더베스트 뭐라 그래야 돼? 예, 더베스트 저희 자사콜 레이크 호텔에서 잘 나옵니다. 정말 잘 나와요. 예. 아무튼 그렇고 일단은 콜 잡고 영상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아입니다. 예, 우선은 여기 석촌호수 근처에서 계속 있다가요. 우선은 핸들로 하나 잡았어요. 그리고 저기 서현 가는 거고요. 금액 얼마지 이러면? 37,000원. 예, 37,000원 일단 서현 내려갈게요. 아, 콜이 뜨긴 뜨는데 청라 6만원을 놓쳤어요. 청라 6만원 놓쳤고, 그리고 뭐 암사동 3만원도 들어왔었고, 뭐 콜은 그래도 계속 뜨긴 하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그러다 일단 요거, 예, 서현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롯데타워에서 근처에서 뜬 거라서 후다닥 가야 될 것 같네요. 예, 그러면은 저기 <clears throat> 서현 가서 영상 또 이어갈게요. 예, 연아입니다. 얼굴이 잘 안 보이네요. 아무튼 여기 지금 서현 도착했고요. 나오면서 콜을 하나 줘서 그냥 아, 바로 잡았어요. 아, 여기 간석동 가는 것도 5만원 있네. 우선은, 예, 광장동 가요. 광장동 가는데 경유가 하나 있어요. 역경유예요. 아하, 예. 역경유예요. 예, 죽전 찍고 가야 돼요. 죽전을 찍고 가야 되는데 죽전 어디 찍을지를 몰라요. 그나마 여기서 가까운 죽전을 찍고 가면은 한 40분, 45분. 좀 먼데 찍고 가면은 50분 이상. <laughs> 예, 복불복이에요 이제. <laughs> 이거 AK플라자에서 뜬 거라서 일단 가고는 있는데 나오면서 그냥 바로 잡았어요, 콜을. 예, 자동을 줘서. 아무튼 일단은 5만원. 아, 한 6만원 주지. <laughs> 제 바람이죠 이건. 예. 아무튼 이거 일단 광장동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광장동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광장동 도착했고요. 아, 여기 지금 뭐 카카오가 뭐가 울렸는데? 띵띵띵띵 했는데? 아, 저거 지금 있는 데는 여기 떨어졌어요. 여기 떨어졌고, 창우동 지금 목배도 하나도 안 걸어놨어요. <laughs> 여기에서 이쪽 광나루역 이쪽 바운드에서도 콜 조금 나오고, 그리고 이쪽 구의동 이쪽 해서 구의역 건대, 예, 건대까지 쭉 콜이 산발, 죄송합니다. 산발적으로 나오는 데죠. 가라 가라 가라. 가기 싫어요. 가라. 야, 이거를 주면 <laughs> 아, 멀다 멀어. 찍고 가는 게 맞긴 해요. 저거 찍고 가야 돼요 지금 시간에. 이거거든요 이거. 송세포 구의점이 어디지? 40분 금방 가긴 하는데 송세포 구의점이 어딘지 모르겠어요. 구의동 어디겠죠? 구의동 어디긴 할 것 같은데 김포 양곡이면은 구례 위란 말이에요 아마. 아, 저걸 찍고 달려야 되나. 아, 근데 김포 진짜 가면은 답 없는디. <laughs> 물론 구례 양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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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촌? 양촌, 양곡? 저 어디지? 양곡 1로 75 어딘지 모르겠어요 저것도. 네. 아무튼 일단은 거리가 점점 줄어들죠, 제가 가는 방향으로. 예. 봐서 아, 어떻게 해야 되냐, 미치겠다 진짜. 바로바로 그냥 찍고 움직이는 게 맞긴 하거든요. 예. 아무튼 일단은 콜 잡게 되면 영상 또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예, 우선은 지금 여기 삼성동으로 저기 아까 광장동에서 302번인가 그거 타고 잠실 넘어와서 거기서 M버스 타고 일단 삼성역으로 넘어왔고요. 여기서 일단 핸들로 하나 더 잡았어요. 행신동 가는 거 45,000원인데 이거 예전에 한번 운행해 드렸던 분이에요. 예. 일단 손님 통화 전화를 안 받으세요. 일단은 출발지가 어딘지 정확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안 가실 분은 아니고, 일단은 여기 출발지 가서 행신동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행신 가서 영상 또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laughs> 지금 현재 위치 신촌이에요. 신촌. 예, 서대문구 창천동 현대백화점 신촌점 뜨죠? 예, 여기가 갑자기 2차로 오셨어요, 손님이. 와, 환장하면서 기사님 1시간만 좀 기다려주세요. <laughs> 와, 망했다, 망했어. 행신 얼른 갔다가 피플카 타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아, 미치겠네 이거. 지금 그래서 지금 여기 뒤에 보이시려나? 저기 현대백화점 보이시죠? 예, 여기 앞에서 차 대고 있어요. 이제 1시간 정도 후에 나오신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선은 저도 여기 앞에 햄버거집 이거 24시간인가? 24시간 아닌가 여기? 24시간이면 여기서 간단하게 밥이라도 먹으면 좋은데 열린 건지 안 열린 건지 모르겠네. 일단 확인, 24시간 오픈 써져 있네요. 여기서 저도 <laughs> 끼니 좀 때우고 있다가, 예. <laughs> 미치겠다. 아, 끼니 좀 때우고 있다가, 예. 여기 바로 앞에, 바로 옆에요. 바로 옆에니까 끼니 좀 때우고 있다가, 예, 행신동 <laughs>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행신 왔어요. <laughs> 아, 빡세네요, 빡세. 아유, 아까 거기 신촌에서 대기를 거의 2시간, 2시간, 2시간 좀 안 되게 하긴 했죠. 예. 아무튼 그렇게 해서 경유비, 대기비 다 해서 핸들포유가 포인트 제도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7만 포인트가 딱 나왔어요. 7만원. 그러니까 제가 받는 금액이 7만원이 딱 나왔어요. 그래서 딱 안 떨어져요. 이게 대기비가 제가 알기로 심야에 2,500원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10분당. 근데 거기서 뭐가 추가로 더 붙은 것 같아요. 뭔가 아무튼 추가로 조금 더 붙은 것 같아서 다 해서 7만원. 그러면은 딱 안 떨어져서 한번 제가 계산기로 한번 계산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기준으로 수수료 20% 계산했을 때 87,500원이 나오더라고요. 87,500원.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 아, 힘들어요, 힘들어.
<laughs> 와. 아무튼 여기 이제 행신 왔고, 이제 여기서 피플칼 탈 필요도 없어요. 이제 여기서 한 5시 조금 안 돼서 한 4시 50분 정도 되면요, 여기서 저기 상암 가는 버스도 와요. DMC. 여기서 한 정거장인가 두 정거장이면 바로 그냥 DMC거든요. 예. DMC 넘어가서 공철 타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감을 할게요. 아까 여기서 삼성동 각재 행신 그리고 경유지 신촌. 대기 몇 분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대기 무한. <laughs> 해서 다 해서 87,500. 딱 해서 오늘 249,500원 찍었네요. 뭐 25만원 정도 찍긴 했는데, <laughs> 와, 진짜 빡시네요. 빡세 이거. 아우, 이게 법인콜이, 저는 이 시간에 이렇게 경유지에서 대기가 걸리는 건 그나마 다행이에요. 이 시간대에 걸리는 거는 그나마 다행이에요. 그나마. 만약에 이걸 잡았을 때 시간이 뭐 9시, 10시였다. 그러면 완전 멘탈 개털려요, 이제 이러면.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 심야 시간에 예전에도 몇 번 이렇게 대기 한 번씩 걸린 적이 있었어요. 갑자기 2차를 가는 바람에 그런 경우가 있긴 했는데, 또 오랜만이네요, 오늘은. <laughs> 아무튼 이제 오늘 여기서 그냥 마감하고 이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 내일이 이제 금요일이죠. 요즘에 금요일이 금요일 같지가 않아요, 항상. 그래도 열심히 또 내일도 달려봐야죠. 아무튼 오늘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 와, 피곤해요, 피곤해. 그럼 저도 이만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